엄마, 엄마! 나 교복 어떤 거 입어야 해? 세탁된 거 뭐야? 성지야, 거기 위칸에 넣어뒀잖아. 얘는 맨날 못 찾아.
오늘 뭐 먹지? 반찬이 왜 이래? 아씨, 나 돈가스 먹고 싶은데.
당신은 애도 아니고 무슨 돈가스 타령이야? 아침부터 빨리 먹어! 이상한 소리 그만하고.
아씨, 짜증나. 오, 성지 이쁜 딸 학교 갈 준비하는구나. 아빠 친구들한테도 자랑하고 폰 배경화면 해놓게 사진들 좀 보내봐봐. 잘 나온 걸로.
또? 뭐 맨날 보내달래, 아빠는? 알겠어, 보낼게, 보내.
우리 딸 이뻐서 그렇지. 고마워, 딸. 학교 잘 다녀와.
성지야, 뭐해? 뭔 사진을 이렇게 고르고 있어?
아니, 아빠가 사진 보내달라 해서 보내주려고.
응? 아빠가 사진을 왜?
몰라, 아빠는 내 사진 가지고 있는 거 좋아해서 달라고 하더라고.
그렇구나. <laughs> 아버지가 사랑이 넘치시네. 그나저나 이거 초코콘 파이 먹을래?
응, 좋지. 같이 먹자. 히히, 고마워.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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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하, 폰 그만해야 하는데, 자야 하는데. 잉, 폰 하다 보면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네. 잉? 이게 뭐지? 내가 올린 적이 있었나? 게시물 삭제 요청해야지. 뭐야 이거? 긍순아, 어제 대박. 나 인터넷 커뮤니티에 내 사진 올라와 있었어. 미친 거 아니야? 그래서 삭제 요청함.
진짜? 미쳤다. 해킹당했나? 폰 확인 잘해봐. 개무섭다. 근데 민식이 이야기 들음? 부모님 이혼한다고 해서 자퇴하네 전학가네 난리야.
뭐? 민식이 내가? 미친, 개불쌍하네. 공부도 잘하는데 갑자기 이 타이밍에. 어휴, 자퇴? 오바잖아 그건.
그치, 오바지. 충격받았는데 학교도 어제부터 안 나오는 거래. 그래서.
헐, 민식이 진짜 불쌍하다.
성지야, 왔어? 민식이 오늘 학교 왔는데 진짜 그만둘 건가 봐. 어떡해.
진짜? 반에서 공부 그래도 상위에 있는데 어떡하려고. 휴, 민식이 얼굴도 완전 안 좋아졌네.
성지야, 잠깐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
어? 나? 어어, 그래, 그래. 어디에서, 복도에서 할까?
이거 너 사진 맞지?
엥? 너가 내 사진을 왜 가지고 있어?
이거 우리 엄마 폰에 있었어.
뭐? 너네 엄마 폰에 내 사진이 있다고? 왜 내 사진이 너네 엄마 폰에 있어?
하, 진짜 씨, 그게. 성지야, 아빠 사진 보내줘. 사진.
뭐야, 아빠. 맨날 보내달라고 해, 무슨. 나 그렇게 사진 자주 안 찍는데. 저번에도 보냈잖아.
우리 딸 이쁜 사진 아빠가 가지고 힘내려고 하지.
알겠어. 지금 보냈어, 톡으로. 저는 아빠가 저를 이뻐해서 보내달라고 하는 줄 알고 보내드렸었는데 하필 그게.
헤헤, 어디 시작해 볼까나? 안녕하세요. 저는 부정동 48세 20년차 유부남이고 딸아이는 17세. 인증사진 올립니다.
안녕하세요. 어머, 부정동이요? 저는 바로 옆 부정마을 사는데 <laughs> 반가워요. 저는 45세 18년차 유부녀인데 어머어머, 저도 아들이 17살인데 인증 같이 보내요.
하하, 이렇게 사진까지 오고 갔으니 비밀 유지하는 걸로 하고 만나시죠. 그럼 시간은 다음 주 수요일 오후 4시에 부정동 카페에서.
아빠는 저의 사진들로 유부남 유부녀들이 단톡방 카페 등에서 인증하며 바람 피우는 곳에서 제 사진을 이용하고 있던 거예요.
아, 진짜 개역겹네. 그래서 우리 엄마 폰에 너 사진이 있던 거고 나도 개 충격받았다. 우리 엄마랑 니네 아빠랑 바람난 거야.
그래서 저는 그 사실을 저희 엄마에게 알리게 되었고 엄마는 정말 열받아 했죠. 하지만 저희 엄마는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예요. 강단 있는 우리 엄마는 집안일이라고 하며 집에서 쉬면서 엄마한테 용돈을 받아 쓰는 아빠를 내쫓았죠. 아빠는 이혼을 요구하고 위자료를 요구하려고 했지만 엄마는 이혼은 어림도 없다고 이혼도 안 해주고 내쫓고 다른 동네로 이사가면서 아빠랑 연락 끊고 연락처도 바꿨어요. 간간이 아빠가 저에게는 연락이 와서 도와달라고 하지만 저랑 엄마는 신경도 안 써요. 대충 소문을 들어보면 아빠는 돈도 벌어본 적이 거의 없이 엄마 덕에 잘 살아왔던지라 돈도 없이 전전긍긍하며 여관 같은 데에서 살면서 최근에 무슨 오래된 사우나 청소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마저도 술, 담배 많이 피웠는지 건강이 안 좋아졌다고 그랬어요. 그치만 이제는 예전으로 돌아올 순 없을 것 같아요. 앞으로 아빠를 볼 일도 없고요.